자, 순열 한번 해보겠습니다. 경우의 수와 순열 돼 있죠. 경우의 수 문제를 풀다 보면 두 경우의 수를 더해야 할지 곱해야 할지 헷갈릴 때가 무척 많다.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은 언제 더하고 언제 곱하는지에 대해서 정리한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봅시다 한번. 그러면 무슨 말인지. 자, 합의 법칙 되어 있죠. 그죠? 그러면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합의 법칙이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A, B 사건이 경우의 수가 각각 엠 엔이면 A, 사건 A 또는 사건 B 일어날 경우는 더하기 한다는 얘기예요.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더하기 한다 이런 얘기고, 곱의 법칙은 어, 일어나는 경우 수가 각각인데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를 우리가 곱의 법칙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죠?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는 합의 법칙, 동시에 일어날 경우는 곱의 법칙을 이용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순열 A, B, C 세 개를 두 개를 뽑는 건데 뽑아서 나열하는 거, 그죠? 뽑는 것은 그냥 순서를 무시하고 A 하나, B 하나, A 하나, C 하나, B 하나, C 하나 이렇게 뽑는 거지만, 순열은 뽑고 나서 A를 먼저 뽑고 B를 뽑는 거하고, 그죠? B를 먼저 뽑고 A를 뽑는 게 다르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순서를 고려하는 거. 그래서 요 각각에 대해서 두 가지씩 있겠죠. 요거를 순열, 그냥 뽑아놓고 그대로 있는 거를 조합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순열이라는 것은 순서가 있다는 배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순열 이렇게 계산이 방법이 있는데, 어, 나타날 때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됨이 없이 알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것을 n개에서 알개를 택한 순열이라고 한다. 이 순열의 수를 엠피알로 나타내고 다음과 같이 계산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알개가 되어 있죠. 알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봅니다. 오 피 삼이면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하겠다. 그러면 요 방식대로 하면 뭡니까? 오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사, 그 다음에 삼 이렇게 세 칸만 선택한 수만큼만 내려가라. 세 칸만 내려가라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요걸 계산하면 순열의 개수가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볼까요? 참고 엠피알은 엠 마이너스 알팩분의 엠팩. 이 얘기는 뭡니까? 그러니까 요 n만큼 다 뽑아놓고, 그죠? 뽑아놓고 뽑히지 않은 것만큼만 다시 중복되는 걸 나눠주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엠피엔은 엠팩, 영팩은 일, 엠피영은 일 요렇게 계산한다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집과 학교 사이에 도로망 있고 집, 학교 가는 방법 수 두 번 지나가야 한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일로 가는 방법은 한 가지, 두 가지고요. 여기도 한 가지, 두 가지. 일로 방법은 하나, 둘, 세 개. 또 A나 B로 가는 방법도 하나, 둘 이렇게 가고, 그죠? 일로 가는 방법이 한 가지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언제 더하고 언제 곱하는가 경우를 분석하여, 또는 일 때는 더하고 그리고 일 때는 곱한다. 그러니까 또는 일 때는 더하고 그리고 일 때는 곱한다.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어쨌든 보면은 가는 방법이 집, A 학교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으니까 두 가지 있죠. 두 가지. 그 다음에 여기도 두 가지니까 이 곱하기 이에서 네 가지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A로 가면서 B로 가, 동시에 못 가겠죠. 그죠? 이건 따, 다른 길, 다른 길이죠. 또는 일로 가는 거예요. A, B, 학교 세 가지, 한 가지니까 세 가지. 그 다음에 A로 갔다가 B로 갔다가 C로 가는, 아니, 학교로 가는 방법. A, B로 갔다가 A로 갔다 학교로 가는 방법. 이렇게 돼 있겠죠. 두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네 가지, 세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열두 가지. 지금 음, 얘 같은 방법은 두 가지 연속으로 일어날 수 없죠. 근데 이거는 연속으로 일어날 수 있죠. 일 번, 이 번이라고 이거는 A, B라 할게요. 일 번을 갔다가 그 다음에 A로 갔다. 그러니까 일 번을 가고 그리고 A로 가. 이렇게 갈 수는 있죠. 근데 일 번 갔다 이 번 갔다가는 동시에 안 되겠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는 곱의 법칙이 적용하는 거고, 그죠? 일, 이로 따로 가는 거는 합의 법칙이 적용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집에서 A로 갔다 B로 갔다 동시에 안 되니까 다 얘들은 뭡니까? 이것들끼리는 다 합이다라는 겁니다. 얘들끼리는 곱이지만 이것들끼리는 합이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스물세 개. 다음 삼 번 볼게요. 이건 공식 그대로 이용하는 겁니다. 본게 칠 피 알 돼 있죠. 그죠? 여기 보면은 N 돼 있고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이렇게 하나씩 작아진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칠 피 알은 칠부터 일씩 줄여가면서 알개를 곱한 것이다 라고 했으니까 칠에서부터 그죠? 칠, 육, 그럼 사십이. 한 번 더 곱하면 이백십 되죠. 그죠? 아, 세 개를 곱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n부터 일씩 줄여가며 두 개를 곱한 거니까, 그쵸? 구십이라는 것부터 한번 계산해 보면 십 곱하기 구죠. 아, 그럼 십, 그 다음에 하나 줄여서 구니까 십부터 시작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엠피 사 했으니까 n부터 시작해서 빼기 일, 빼기 이, 빼기 삼, 총 네 개죠. 하나, 둘, 셋, 네 개 내려갔고, 이건 이십은 상수고, n부터 두 칸 내려갔으니까 n, n 마이너스 두 칸 내려갔죠. 그죠? 음. 그 다음에 n은 사보다 크다라는 건 당연한 거고, 그죠? 그러면 약분하는 게 이렇게 되겠죠. 남는 게 뭡니까? 요거 남고 이십 남겠죠. 그죠? 전개해보면 이렇게 되고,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끝나겠네요. 그죠? 그래서 n은 어, 칠 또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는 될 수 없겠죠. 그래서 n은 칠이다 라는 겁니다. 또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볼까요? 어, 학생을 일렬로 세우는 방법, 그러니까 다섯 명 중에서 다섯 명을 선택해서 일렬로 나열한다 라는 개념입니다. 그러면 요것도 오, 사, 삼, 이, 일 돼 있죠. 여기 오 factorial이라고 할 건데, 오 factorial. 이 개념도 뭐냐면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이런 얘기입니다. 만약에 십 factorial 하면, 그렇죠? 십구 해서 어디까지 내려가겠습니까? 이 곱하기 일, 이거를 우리가 십 factorial, 이건 오 factorial이라고 하는데 순열로는 오 피 오라고 얘기하고 얘는 십 피 십이라 얘기한다는 거 꼭 잊지 마세요. 다섯 명 중 세 명을 뽑아 일렬 순열이네, 그죠? 오 피 삼에서 오, 사, 삼에서 육십. 서로 다른 아홉 권의 책 중 알권을 뽑아 책꽂이에 일렬로 꼽는 방법수가 칠십이일 때 R의 값을 구하라. 아, 구 피 알이구나. 그런데 그 값이 칠십이. 그럼 요거는 구십팔이니까 구에서 한 칸 내려간 거 맞죠? 그러니까 두 칸 내려갔으니까 R은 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볼까요? 남자 네 명, 여자 세 명, 일렬로 세울 때 여자 세 명이 이웃하여 서는 경우를 구하라 되어 있습니다. 이웃한다라는 말이 나오면 한 묶음으로 묶어서 생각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자들은 세 명이 이웃하니까 일단 세 명을 다 묶어 놓을게요. 이렇게 묶어 놓으면 일단은 묶음으로 볼게요. 여자, 남자들은 묶지 않고 있죠. 각자 떨어져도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걸 덩어리라고 생각해요. 다섯 덩어리. 다섯 덩어리가 하나, 둘, 셋, 넷. 이게 일렬로 나열한다 생각하면 어떻게 합니까? 오팩이겠죠. 그죠? 근데 그 중에 여기 여자 일, 이, 일, 이, 삼이 있는데 남자 일, 이, 삼, 사 이런 경우도 있지만 얘들은 가만히 있지만 얘가 이, 일, 삼 이렇게 바뀔 수도 있겠죠. 삼, 일, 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세 명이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이니까 삼 팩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오 팩이 있는 가운데 얘는 가만히, 가만히 있지만 이게 또 여기서 자유롭게 삼 팩이 움직이겠죠. 그죠? 그죠? 그래서 오 팩 곱하기 삼 팩 해서 백이십 곱하기 육십 이렇게 됩니다. 순열이란 얘기는 이런 얘기입니다. 세 명을 일렬로 세운다는 얘기는 일, 이, 삼 돼 있죠. 그럼 일, 삼, 이가 되고 일로 끝났죠. 그럼 이, 일, 삼, 이, 삼, 일, 삼, 일, 이, 삼, 이, 일 이런 식으로 일렬로 나열하고 세운 수가 이렇게 많겠죠. 그죠? 그거를 이렇게 해볼게요. 첫 번째 일, 이, 삼 중에 세 명을 나란히 세, 아니, 세 명 중에 한 명을 선택할 수 있으니까 세 가지가 오겠죠. 그 다음에는 여기 하나 빠졌으니까 그 다음 두 가지가 올 거고, 그 다음 마지막에는 만약에 일, 이 빠졌으면 삼은 어쩔 수 없이 한 가지만 오겠죠. 그죠? 첫 번째 선택할 수 있는 게 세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그래서 선택하면 삼 팩 이런 이 얘기를 뭐냐면 세 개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해서 일렬로 나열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섯 명인 경우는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